자, 이번 강의는 이제 과도 현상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과도 현상. 자, 어, 이것은 지금 뭐냐면 여기에 직류전원을 이렇게 인, 음, 만들고요. 거기에 R과 L을 이렇게 에, 직렬로 연결해서 이런 회로를 만들었을 때 여기에 스위치를 닫게 되면 당연히 여기에 전압이 가해지면서 전류가 흐르게 될 텐데, 이 L이라고 하는 녀석의 특성상 얘는 처음에 전류가 뭔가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면 그것을 방해하려고 해줘. 그러니까 처음에는 얘가 전류를 잘 흘리지 않아요. 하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 녀석도 결국은 어, 이때의 전류를 통과시켜서 마치 이 L이 없는 것처럼 그냥 선으로 연결된 것처럼 어, 우리가 이 전류를 흐르게 되는데, 그러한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자 그 얘기라고요. 이렇게 에, 스위치를 닫게 되면 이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자, 그 순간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여긴 시간, 이 녀석은 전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이 녀석을 딱 이렇게 닫으면, 그렇죠. 이 녀석이 이렇게 점점 점점점 상승하면서 어, 전류가 어, 어떤 그 최대치, 그렇죠? 마치 이 녀석이 없을 때 R과 E의 영향만 받는 그런 회로인 것처럼 얘가 작동을 하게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그때의 전류, 그렇죠? 어, 우리가 전압을 저항으로 나눈 것이 바로 전류이기 때문에 아, 그 값에 가까이 가게 되고, 이때를 우리가 정상 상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어, 처음부터 이 정상 상태가 이르기 전까지의 이 과정을 우리가 과도 상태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지. 그리고 이 녀석을 우리가 식으로 표현하면 이 전류에 변화되는 곳을 오호 이렇게 사실 미분방정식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전류에 관한 식을 찾을 수 있는데, 만들 수 있는데 이 녀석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전혀 외울 필요는 없고, 그렇다면 자, 아무튼 이런 L의 특성에 의해서 처음엔 전류가 안 흐르다가 점점 점점 전류가 흐르게 되어서 마치 이제 L이 작용을 하지, 전혀 작용하지 않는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이 상황에서 펼쳐지는구나를 기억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때 우리가 이제 더욱 본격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그렇다면 도대체 어느 정도가 이 전류값이 상승을 해서 어느 정도에 이르렀을 때를 그래도 우리가 이 회로에 어떤 제대로 기본적으로 전류가 인가되었다라고 볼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될 이 이후에는 아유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 정상 상태에 가까워졌기 때문에 이 회로의 전류가 비로소 흐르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자는 거죠. 그래서 그때의 이 걸린 시간을, 이때의 시간을 우리가 타우 이렇게 쓰고요. 타우, 그리스 문자죠. 읽을 때는 타우 이렇게 읽게 되고, 그때의 시간을 바로 시정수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죠.
이 시정수가 사실은 중요하고요. 시험에서 이제 요 녀석이 나와요. 요건 안 나오고 바로 아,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되게 하도록 한 이 시간을 타우라고 쓰고, 그때는 바로 이 저항값과 이 인덕턴스 값을 이용해서 R분의 L 이렇게 되고요. 아하, 아, 그 시간 단위는 sec가 된다 그 얘기지. 이렇게 알엘일 때 전압을 인가하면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자 그 얘기죠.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알씨 회로를 가지고 역시 이렇게 전원을 딱 인가하게 되면, 그렇죠? 여기 그래프를 딱 보면 지금 얘가 이렇게, 아, 처음에는 어, 전류가 제대, 에, 제대로 돼 있는 것처럼 마치 C가 없는 것처럼 흘렀다가 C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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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류값이 에, 내려가면서 결국에는 에, 여기에 전류가 더 이상 흐르지 않게 된다 그 얘기죠. 이 속에 여기 I가 이렇게 흐르게 되는 것이 멈추게 된다. 그 이유는 처음에 이 직류전압이 이렇게 걸리게 되면 여기에는 이제 충전이 되기 시작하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충전이 되는 동안은 어느 뭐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살짝. 그렇지? 그러다가 여기가 완전히 충전이 되게 되면 더 이상 얘는 전류를 흐르지 못하고, 어, 그렇죠? 전류값이 영이 되더라 그 얘기죠. 그때 이런 변화의 흐름을 갖게 된다. 이런 직류회로에서 알씨 회로에서 이런 과정이고, 여기도 당연히 정상 상태는 이제 영이 되겠죠. 그리고 그 과정을 우리가 과도 상태다 이렇게 얘기하고, 얘는 처음에 출발 전원을 인가하게 되면 마치 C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전압이, 예, 전압을 우리가 저항으로 나눈 값으로 전류가 흘렀다가 점점 점점점 이렇게 감소하게 된다 그 얘기죠. 물론 이 녀석을 이렇게 식으로도 I에 관한 식을 나타낼 수 있지만 이걸 외울 필요는 없어요. 뭐 시험에 기능사 시험에서 나오지 않으니까, 그치? 하지만 이런 상황이 되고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삼십팔 점, 아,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 되게 하는 그때의 시간을, 어, 이때는 아, 이 알씨 회로에서의 시정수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쵸? 음, 아, 이때 이 시정수 타우는 바로, 어, 얘는 R과 C를 곱한 값, 단위는 sec가 되고요. 어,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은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육십삼 점 팔 퍼센트는 아까 우리, 어, 알엘 회로에서 어느 정도 될 때까지, 예, 육십이 점, 아, 육십삼 점 이 퍼센트였죠? 육십삼 점 이 퍼센트 이를 때까지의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에서부터 육십삼 점 이 퍼센트를 빼면 이십육 점, 음, 삼십육 점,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 되죠. 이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 이르게 되는 그 시간을 우리가 시정수다 이렇게 하고, 아, 얘는 알씨구나. 우리 앞에 알엘 직렬 회로에서는 뭐였습니까? 그때의 시정수는 바로 R분의 L이었죠. 어, 둘이 차이가 있네. R과 C가 곱하고 영이 알엘, R분의 L, 단위는 역시 sec가 되죠. 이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하, 이 C가 있는 이 회로에서는 전류가 처음에는 마치 탁, 응, 잘 흐르는 것처럼 보였다가 여기에 충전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충전이 되고 난 뒤에는 더 이상 전류를 흐르지 않고 직류에서 이 녀석이 오픈되어 있는 것처럼, 막혀 있는 것처럼 더 이상 전류를 흐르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고, 그때 역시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 되게 되는 그 순간 이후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도 좋다, 그 얘기죠. 어, 그 값을 바로 알씨다, 이렇게 시정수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죠. 알겠지? 자, 여기까지 우리가 했고요. 이제 음, 전기 이론 강의는 개념 강의 여기까지 마치고요. 이제 어, 다른 재생 목록에서 우리가 어, 이제 어, 기출문제 이제 풀어보도록 합시다.